오, 손으로 종이도 붙이고. 또 어떤 일을 할까?
과일 먹고.
오, 손으로 과일 집어서 먹고.
이거 과일 엄마.
손으로.
로션.
아, 로션도 발라.
로션 발라.
오, 예서, 아빠 이렇게 등도 두드려주잖아.
어.
손으로. 그렇지?
나도?
우리 가위바위보도 하지.
어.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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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내가 가위, 하이파이브도.
<laughs> 아, 하이파이브도 하지.
가위, 가위, 가위,
어.
뭐, 가위, 뭐.
오, 이거 잘하네. 맞아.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 손으로.
이건
그치? 응? 이거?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을 골라 동그라미하고 왜 좋은지 말해보세요. 이거 말하기네.
난
이거 수학 맞아? 응.
이 사과랑 이 복숭아랑 이거 이 멜론.
응. 근데 예서야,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면 하나만 골라줘야 될 것 같아. 물론 엄마도 다 좋아해. 근데 엄마는 이 중에서 귤을 제일 좋아해.
나는 이.
응. 나는 귤 제일 좋아하는 게 까먹기가 편해.
난 이거, 난 이거, 난 이거, 난 이 포도.
이거 복숭아? 예서 복숭아 좋아한다고?
난 복숭아 너무 맛있어서 좋아.
서우는 포도? 응.
동그하고 사과처럼.
오, 동그랗고 이쁘게 생기고 맛있어서 좋아해?
어.
엄마는 귤 까먹기 쉬워서 좋아해.
어?
껍질 까먹기 쉬우니까.
난 포도 먹기 좋아.
<laughs> 편해서. 포도 왜 좋아?
몰라.
아, 몰라? 서우는 모르는구나.
아빠는 뭔 과일 좋아하나?
아빠는 글쎄?
멜론 좋아하나?
아빠 참외 좋아하던데? 참외 잘 먹더만? 그치?
나 살짝 달았어.
아빠 오면 물어볼까?
아니.
<laughs> 왜 쓰러졌어, 지금?
너무 깜짝 놀라.
참외 좋아하는 게? <laughs>
참외 여기 없잖아.
아, 참외 여기 없어서. 그러네.
걱정해.
응? 없어서 걱정된 거야? 아빠가 좋아하는 과일이 없어서?
엄마, 엄마, 거기 한번 봐볼까?
괜찮아. 네가 그려주자. 응.
해봐, 엄마.
아이, 거울 왜?
거기 한번 봐볼까? 해봐, 엄마. 고양이는 아주 폭신폭신하고 그리고 너무 귀여워서.
응. 그래서 고양이가 제일 좋구나.
난 개가 좋아, 이 개.
개? 왜?
몰라, 그래도 개가 좋아해, 나.
그냥 좋아?
이거 뭐?
보기만 해도?
개.
어, 엄마는 안 물어봐? 왜? 뭐 제일 좋아하는지?
그리고 코끼리도 돼요.
뭐 좋아해, 엄마?
좋아. 코끼리도 돼요.
엄마는
좋아하고, 그리고 개도 좋아하고, 그리고 종아리도 좋아하고.
어, 엄마는 예서랑 똑같이 고양이를 제일 좋아해. 우리 까비! 까비 생각나서.
까비 너무 좋잖아, 그치?
엄마 이건 뭐야?
이거는 빈 곳에 우리 가족의 사진을 붙이고 우리 가족을 소개해보세요. 어? 사진 붙일 게 없는데? 우리가 그려줄까?
나 전예서는
응. 응. 서우야, 너 눈 찔리겠다.
난 누나? 나도 그려준다.
이뻐, 이뻐. 응.
나도 그려준다.
우리 가족 다 그려줘야 되는데?
엄마 얼굴에는
음? 엄마 얼굴 왜 이래?
엄마가 그냥 좋아.
음. 이게 엄마야?
응? 나도 그려줘야 돼.
오, 머리 푸는 건가?
나도 그려줘야 돼.
응.
나도 누나. 귀여운 얼굴? 나 귀여운 얼굴 생겼어, 누나? 누나, 나 귀여운 얼굴 생겼어, 누나? 나 귀여운 얼굴 생겼어, 귀여운 얼굴. 이제 아빠.
오, 그 전서우.
이제 아빠?
어, 아빠 남았네? 예서, 이거.
아빠, 아빠, 아빠,
엄마 손가락, 아빠 손가락 붙이고, 오빠로 붙이고, 응.
오빠요? 오빠. 인데 해봐, 엄마, 아빠, 오빠.
아빠 머리 그래?
왜 그래, 아빠? 해봐, 엄마.
응? 귀여운데?
왜 그래, 아빠.
오. 이게 엄마? 엄마는 왜 이러지? <laughs> 웃고 있는 건가? 예서, 서우, 엄마, 우리 가족 소개해줘봐.
얘도 나는 그림 그리기 좋아요. 그리고 장난감을 우리 동생과 나누기 좋아해요. 그리고 이거는 얘는 더 서우예요.
음,
자기는 장난감으로 노는 게 좋고
음,
나 장난감 동물이 좋아해서 누랑 나는 그리고 아니 쟤는
어,
나랑 장난감 나누기 좋아요. 나 동물 장난감 누나 놀기
사이가 좋구나.
그리고
좋아해요.
음,
엄마는 요리하는 걸 좋아하고
나 누나랑
음.
커피 마시는 걸 좋아해요.
동물
맞아.
이 장난감 요리야 있잖아.
아빠는?
그리고 토끼, 그리고
음.
elephant.
우리 아빠.
우리 elephant 장난감도 있잖아.
우리 아빠는 우리 다치면 마음도 아프대요.
거북이는 먹어봐.
음.
그리고 우리 아빠는 잘 놀아줘요.
오. 아유, 아빠 최고네.
그리고 할머니는
너무 소개 잘했어요. 짝짝짝.
누나가 좋아해요.
오, 그래요.
할머니.
예서 대단하다. 가족 소개도 너무 잘한다. 엥? 여긴 또 비어있네? 가족과 함께 보낸 즐거운 시간을 떠올려서 아래에 그려보세요.
와, 초코.
어이구, 어려운데?
해봐, 누나.
눈 감으면 잘 생각나?
초코. 누나, 와.
응.
내 거다 해봐, 누나.
가족과 함께 보낸 즐거운 시간? 이렇게 엄마, 아빠 손가락 부딪혀봐.
엄마, 왜 불안해 나왔어?
응. 이게 무지개 색깔이 다 있거든. 서우야, 이거 봐봐. 아빠, 엄마가 이렇게 붙고 있네, 얼굴을. 그리고 형이 이렇게 딱 받쳐주네.
도깨는?
너 왜 그렇게 해? <laughs>
몰라. 그냥 도깨일 거야.
그렇게 하고 싶어? 아니, 근데 그러면 안 돼. 우리 바른 자세로 시작해야 돼.
나 엄마랑 같이 할 거야.
응. 엄마가 도와줄게.
그래.
차라리 이렇게 잡는 게 낫지.
이렇게?
응. 근데 이거 좀 힘든가? 예서가 언제부터 했었는지 모르겠다. 그냥 이렇게 잡아. 좀 아래쪽을 잡으면 돼.
이렇게?
좀 놔줄래? 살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선 이렇게 시작해보자, 그러면. 응. 오. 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gasps> 손에 삐뚤어지지도 않아. 너무 잘해. 오, 이거 잘하네. <gasps> 너무 잘한다. 서우가 횡단보도를 그려주는 거야. 서우야, 고마워.
뭘? 두 개.
창문은 동그래? 이거 불나서 이렇게 된 거라고?
응.
<laughs> 어? 배에 하나 더 그려야 돼. 왼쪽에 빠진 거 더 있어.
그래.
오, 예리한데. <gasps> 이거는 너무 어려운데? 빠진 부분을 찾아 똑같이 그려보세요. 이거 그림 못 그리면은 못 하겠네? 예서는 그림 잘 그리니까 할 수 있겠네?
나, 저희 그릴 수 있어요.
이 앞에도 잘 그렸잖아.
<laughs> 밥, 엄마.
미리 연습하는 거야?
색깔이지, 엄마.
어, 색깔 이쁘다.
유, 유, 피, 유, 피, 유.
이거 보고 비슷하게 그려봐.
토끼 케이크.
어, 아, 토끼 케이크? 오, 예서만의 컵케이크를 만들었네?
케이크, 토끼 케이크.
오, 이거 하나가 없었지.
꽃, 꽃, 꽃.
줄기만 있다.
툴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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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툴립.
어휴, 잘 그린다.
꽃방울이가 폈어요.
하나 더 있어야 되네. 어휴. 야, 이거 수학인데 미술 시간 같다, 그치? 계속 그림 그려.
개나이가 피었어요. 얄록게 꿀꿀.
방에 있어야겠지?
근데 뭐가 들리지?
세 번째는 뭐가 다르지?
얼룩말이 다른가, 코뿔소가 다른가, 뱀이 다른가?
뱀은 파충류야. 뱀은 비늘이 있고 다리가 없잖아. 그치?
꿀만 있다.
Reptiles. 오, 맞아.